수습하면서 피해 복구 작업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예.
구조론까지 이어지게 된 문장이에요.
아이고, 아주 감동적인.
그러니까 다시 울음소리를 내면서 오후에 대피에 대해 직접 전화를 걸어.
뭐 원래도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그러나 시의원이라는 분은 원래 장사 잘할
오늘 업로드 편집 도중에 택배가 왔습니다. 저희 가게 주소를 찾으셔서 감사하게 구독자 진아아리님께서 정성스러운 자필 편지와 이렇게 편지 내용처럼 1987년생인 저에게 87년도 동전 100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누구에게 받았던 선물 중에 정말 최고의 의미가 있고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사람인데 제가 뭐라고라는 생각도 들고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생각합니다. 진아아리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큰 의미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자, 면바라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면과장입니다. 24시 밥집이고요. 저에게는 아주 추억이 깃든 그런 식당입니다. 20살 때 총각 시절 때 항상 나이트에서 놀고 부킹에 실패를 하면 언제나 쓸쓸하게 친구들과 같이 오손도손 먹었던 그런 식당입니다. 부킹에 실패하면 이 집 오고 부킹에 성공하면 다른 집에 갑니다. 그런 추억의 식당에 오늘 또 꼼꼼하게 리뷰하고 먹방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지금은 클럽식으로 모습을 바꿨지만 09년만 해도 이곳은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꿀단지 옆이 뚱땡이 삼겹살이라고 있었는데 거기는 없어졌네요. 아쉽다. 오늘 리뷰할 집은 23살 때부터 지금까지 단골입니다. 원래는 이 백악관 앞에 위치해 있었는데 모텔 짓는다고 이동을 했습니다. 예전 자리고요. 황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오시면 우리 모텔 골목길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서 운명이 결정되는데 성공을 하게 되면 두레박 산오징어 먹습니다. 실패를 하면 산오징어 맞은편 부부해장국에서 쓰린 속을 달랩니다. 성공하면 술집 노크를 가고 실패하면 노크 골목길로 들어갑니다. 서면에서 오래된 집이고요. 진짜 많이들 아실 거예요. 24시간 밥집입니다. 낮 시간은 북적거리지 않습니다. 이곳은 밤에 난리납니다. 거진 김천이랑 메뉴 비슷하고요. 24시간 밥집이라 출출할 때 먹을 게 많아요. 다른 메뉴 참고만 해주시고 여기 찌는 돼지 불고기입니다. 초량 불백이랑 비교했을 때 초량 불백이 약간 더 좋습니다. 술도 팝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고요. 깻잎 무침, 막 담은 느낌 김치, 약간 새콤한 물김치, 멸치볶음, 무말랭이, 매운 고추, 마늘, 이 집이 마음에 드는 계란 후라이 밥. 방아잎이 올라가져 있고요. 싫은 분들은 미리 빼달라 하셔야 됩니다. 크기가 대패처럼 얇게 썰어서 나옵니다. 겉으로 봤을 때 느끼하거나 자극적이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잠시만요. 차근차근 먹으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원래 진짜 조미료 맛의 끝판왕이야.
나 임신했을 때도
임신했어. 내 20살 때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맨날 여기 있었다.
여자들하고.
실패하면 여기 온다니까. 부킹에 실패하면 여기서 밥 먹고, 성공하면 바로 앞에 여기 산오징어 집 가가지고 소주 먹고. 네가 부킹에 실패했니 많이부터 시작하고 네 얼굴이 네 오늘 네 옷 스타일이 어째니 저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남탓하고 그래서 밥 먹고 간다 여기서.
그 어미개가 그
신들리가 신이 이렇게 돼가지고 좀 강아지 있죠.
예전에 그 5년 왜 삼풍백화점 예. 우리도 뭐 보름 넘게 매몰돼 있었던 그 생존 강아지가 땅속에서도 생존했었다는 사실도 놀랐고, 그 어미개가 그 강아지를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알렸다는 것도 거의 뭐 전설 속의
오늘 막 담은 김치. 깻잎 바로 싸줘야지. 이 집이 좋은 게 밥을 줄 때 계란 후라이를 줘. 탬버리님의 세심한 배려, 깻잎 뒤집어 밥 올려주고 잘 익은 불고기 올려주고요. 마늘도 이렇게 넣어주고 잘 싸주네요.
이상한 모습이 발견이 돼서
정말 8월 지금
그나마 이제 이 통합관리센터에서 발견하고 그 즉시 아마 서초경찰서
오늘은 아주 쉽게 맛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남성분들 혹시 기사식당 가보셨습니까?
출동해서 또 이렇게 학생들을 안전하게 구조를 했다고 하니까 구하고 경찰이 합동해서 인명을 구한 사례입니다.
기사식당 느낌의 밥인데 굉장히 익숙한 달콤 짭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렇게 가지 말라고 때릴 수도 있고 하잖아요.
여보, 우리 지금까지 속세를 벗어나 천연 조미료방 음식을 해먹었잖아.
근데 여기 지나갔던 이 5명은 그걸 잘 몰랐나 보죠.
오늘만큼은 다 벗어치우고 속세 음식을 먹어볼까?
말씀하셨다고 이 학생을 사건이 벌어져는 외국인 학생들이었어요.
죄책감 갖지 마. 한 달에 한 번은 괜찮아. 이런 느낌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요, 주변 지리에 익숙하지 않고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자택에 안전하게 데려다 줬다고 하거든요.
물김치는 아삭하게 좋았습니다.
정치 죽은 사건은 아니었어요.
약간의 새콤함.
예,
정확히 국적
불고기 크기라 밥 비벼 먹기 너무 좋습니다. 양념장 색깔에 비해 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안 맵습니다. 집에서 대패 고추장 넣고 설탕 넣고 물엿 넣고 다시다 넣고 마늘 넣고 파 넣고 하면 이런 맛 날 듯 싶어요.
부산시에서 이제 피해자 변호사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그 내용을 들어보면 두 차례에 걸쳐서 이름을 불렀다.
네,
5일 저녁 식당에는 특히 피해자의 자녀가 옆에 앉아 있는데도 신체 접촉 7월 말에 개업을 해서 그러니까 얼마 개업하다가 경찰에도 신고하지 못하고 참았다.
매운 고추는 뒤끝맛이 맵습니다. 맛있게 맵다고 하죠.
그런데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서 10일에도 11일에도 방문을 했는데
오히려 이 집에서는 쌈을 싸먹는 것보단 이렇게 밥을 비벼서 먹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예, 네. 기자회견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들을 좀 보면 뭐 복분자는 여자한테 소개할 수 없다. 나는 복분자 먹으면 뭐 이런 얘기를 좀 했다고 하고, 손톱.
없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근데 시의원이라는 분이 뭐 있는 그 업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시의원이라는 분은 원래 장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한 일 하는데 굉장히 그
2인분 양인데 고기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24시 밥집 겸 술집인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가 전혀 아닌 상황에서 저렇게 어깨 손을 가져가고 하는 행동은 좀처럼 이례적인 행동이고 그 피해자 측 주장을 좀 더 설명을 드리고 폭행을 했다 이런 주장도 나와 있는 상황이고 시의원과 함께 일행이 조만간 확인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렇게 카운터 앞에서 손 올리는 것 이외에 또 안쪽에서
이유를 오늘 밝혔다고 하는데.
전 당협위원장이고 그 실수 신고자가 지금 현재 구의원 기소하겠다는 이런 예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득이 오늘 자신의 경력 차원에서 피해자의 어머니에게 피해를 1이죠.
다 먹나?
피해자 1의 어깨를 두 번 두드렸을 뿐이다.
이거 오늘 많이 먹네.
그러면 그런 해명 자체가 거짓임을
후보자가 이 지금의 미래통합당 후보자는 김호중 변호사에게 변호사 비용 같은 경우도 피해자 측이 없었다면 정치적 공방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신체 접촉이 있었던 것은 우리가 한눈에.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11일뿐만 아니라 5일에도 비슷한 성추행이 있었다 이렇게 피해자 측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한
이 인물은 피해자 1의 딸입니다. 피해자 1의 딸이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이 피해자 일행의 손을 내밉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맛집이라고 하면 맛집일 수도 있지만 오늘의 맛집 기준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부산에 불고기 잘하는 집 맞습니다.
그 당시 피해자 1이 그 장면을 보고 왜 갑자기 손을 내밀까 하는 그 의아함, 황당함, 그런 어떤 이 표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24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곳 중에 최고라는 겁니다. 늦은 밤 새벽에 일 끝나신 분들, 술 드시고 해장하고 싶으신 분들, 집에 있다가 출출하다 밥 먹으러 가자는 분들, 이분들에게 만족할 수 있는 식당인 것 같습니다.
피해자 1을 한번 보셔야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
여성분들은 우리가 이제 피해자 중심주의가 많이 자리 것 같은데 여성분들은
이미 내가 뭔가를 해줄 것처럼 위세를 부리면서 잘하라고 했을 때 이게 고맙기보다는 뭔가 위세를 떨치면서 나를 불편해한다, 내가 무시.
자, 부부식당에서 돼지 불고기 이렇게 먹고 나왔는데 부산에 사시는 분들 그리고 부산이 좋아 여행을 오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식당인 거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름인데 입맛 없을 때 한 끼 뚝딱 할 수 있는 곳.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순수한 맛, 본연의 맛, 건강한 맛 찾으신 분들은 여기 안 맞아요. 여기는 거의 뭐 MSG 끝판왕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익숙한 그 맛, 정말 맛있는 그 맛, MSG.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뜨거운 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